모든 후보 중견수들이 수비 범위 및 송구 능력의 문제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안이 또 누가 있나 하고 보면 놀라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7월 6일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이 돼가지고 이번 주 내내 날씨 때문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왔다 갔다 할 텐데 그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가 있어요. 안타깝게 부상으로 인해서 올라오지 못하고 있죠. 그 선수의 포지션을 알아봐야 합니다. 바로 중견수인데요. 롯데자이언츠의 중견수 과연 어떻게 채워나가야 할 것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연꾸님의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연꾸님의 블로그는 더보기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풍요 속의 빈곤 추재현의 공백을 메울 선수는 6월달 좋은 승률 기록했죠. 14승 11패, 결국 최하위 탈출했고 승이 더 많습니다. 8위에 올라섰고 7월 4일까지 그 중심에 손아섭 선수 타격 페이스 부활, 정훈 선수의 폭발, 그리고 전준우 선수의 타격. 아우, 득점권 타율 엄청나죠. 이 선봉장이 되어줬으며 이대호 선수, 안치홍 선수 부상 복귀하면서 타선의 무게감 더욱더 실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안치홍 선수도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우, 너무 좋아. 안 선생님 사랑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기사가 떴었죠. 반등 노리는 롯데, 추재현 부상 이탈, 악재. 이런 와중에 이제 6월 28일에 추재현 선수 허벅지 부상으로 1군 이탈하고 외야수 한 자리, 특히 중견수 자리에 공백이 생겼는데요. 오늘은 추재현 선수를 대신해서 중견수 포지션을 소화할 선수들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아우, 추추 사랑해. 빨리 나와서 얼른 올라와. 그러면 추재현 대체할 만한 선수 어떤 선수가 있을까 였는데 예전에도 영상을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전준우 선수, 손아섭 선수 수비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외야 지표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수비 범위 넓으면서 주루 능력이 있는 선수가 올라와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또 타격 능력이 좋지 못해도 선구안 바탕으로 출루율이 높은 선수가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2일 시즌 롯데 중견수로 출장한 선수들 살펴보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자원이 출장하여 총 7명의 외야수들이 돌아가면서 출장을 하고 있었으며 그중 추재현 선수가 경쟁에서 앞서 나가면서 외야수 어떤 자리도 마다하지 않으며 많은 경기에 출전을 했어요. 추재현 선수 뭐 우익수로 나온 적도 있고 좌익수로 나온 적도 있고 그리고 거의 이제 부상 당하기 전에 중견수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였었죠. 하지만 현재 추재현 선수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부상이 최소 2주 더 걸릴 수도 있다는 소리죠. 부상 당하고 나서 재활하고 페이스까지 찾아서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테니까 우리 대안을 알아보도록 해요. 민병헌 선수 이미 팀에서 빠르게 1군 복귀시켜서 외야에서 활용해볼 생각이었는데 총 10게임에서 41타석 소화, 안타 6개밖에 못 때렸고요. 4개의 볼넷을 얻어내는 동안에 10개의 삼진 기록하면서 아직 1군에서 활약이 시기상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민병헌 선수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자면 민병헌 선수 지금 2군에서 경기 나오지는 않고 그냥 있대요. 민병헌 선수가 경기에 다시 올라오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 싶고요. 또 강로한 선수 1군에서 어떻게든 활용하기 위해서 대타, 대수비, 대주자 전부 기용하면서 경기 후반에 임팩트 있는 홈런 2개 기록하기도 했지만 35타석에서 18개의 삼진을 기록하면서 현재 퓨처스로 내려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제4의 외야수로 분류되어 있는 김재유 선수가 가장 많은 경기와 타석수 소화하고 있으며 신용수 선수, 최민재 선수가 백업 자원으로 분류돼서 선발 출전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나마 공격 지표에서는 추재현 선수 못지않게 김재유 선수가 생산력 보여주면서 타석에 비해 많은 2루타와 안타를 만들어냈고 그로 인해 OPS 및 WAR이 준수한 편입니다. 비록 리그 주전 중견수들 중에서는 최하위권 수준이지만 공격에서만큼은 빠른 페이스로 따라와 주며 공백을 메워주고 있다고도 할 수 있어요. 김재유 선수는 대타로 나왔을 때 빛을 많이 발했죠. 강로한은 안 되겠지만 김재유는 나름 추재현 커버죠. 근데 이제 김재유 선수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7월 초 경기를 보신 분들이면 아실 거예요. 타구 판단 능력과 스텝 밟고 타구를 판단하고 뛰어갈 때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였죠. 그러니까 수비 지표 자체에서 조금 안타깝지만 타격이 그래도 받쳐주고 있어서 김재유 선수가 중견수 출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우리 중견수들 중에 뛰어난 타격 능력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앞서 기술한 대로 상대 투수의 투구수를 많이 빼고 끈질긴 승부를 해주는 선수들은 있어요. 바로 신용수 선수와 강로한 선수인데요. 그나마 신용수 선수 타석에서 성향이 추재현 선수와 비슷한 경향을 나타내면서 타율은 아직 낮고 절대 출루율이 약간 떨어지기에 조금 더 기회를 준다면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있고요. 예, 참고로 영꾸님은 용수맘입니다. 전 아니에요. 하지만 강로한 선수는 많은 타석당 투구수를 가져가는 것에 비해 헛스윙률이 팀 내 2위고요. 이주찬 선수가 1위니까 사실상 1위라고 봐야겠죠. 삼진율 역시 51.4% 팀 내 2위 기록 중입니다. 그에 따라 선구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여실히 증명돼서 퓨처스리그에 내려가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이 부분이 교정이 안 되거나 또 다른 1군 외야수가 부상을 입지 않는 한 call-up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라고 보여져요. 사실 타격은 타격이고 진짜 큰 문제가 있죠. 바로 수비입니다. 김재유 선수 비교적 경험이 있는 중견수로서 타격에서 힘을 보태고 있지만 수비에서는 실점 위기 순간에 나오는 에러들이 눈에 띄면서 불안감을 안기고 있는 중이고요. 그 외에 중견수 후보들로 뽑히는 선수 모두 다 뛰어난 운동신경을 장점으로 뽐내고 있지만 전문 외야수로 포지션 변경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외야수였더라도 코너 외야수고 노쇠화가 진행돼서 수비력 자체 문제가 나타나고 있어요. 부족한 경험에서 비롯되는 첫발 스타트가 늦어지면서 타구 판단 미스가 잦아짐에 따라 모든 후보 중견수들이 수비 범위 및 송구 능력의 문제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게 대표적으로 김재우 선수가 좀 심해. 그죠? 그나마 현재 1군 백업 외야수로 있는 최민재 선수와 신용수 선수가 많이 누적된 기록이 아니고 스몰 샘플이긴 하지만 수비 처리율 자체에서는 김재우 선수보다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들이 적응 기간을 거치며 나아지길 바라는 게 현재로서는 유일한 해답이 아닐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퓨처스 리그에서 경험을 쌓고 있는 외야수들 중에 1군 경험을 하지 못한 선수는 단 3명입니다. 나원탁 선수, 엄태호 선수, 그리고 갓 전역한 김민수 선수예요. 내야수 김민수 선수 말고 외야수 김민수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은 나원탁 선수와 김민수 선수는 중견수를 소화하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코너 외야수에 배치되면서 타격에서 능력 보여줘야 하는 선수들이라 할 수 있고요. 또 엄태호 선수는 비교적 떨어지는 타격 능력에 8월 되면은 손성빈 선수랑 손잡고 입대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call-up은 힘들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안이 또 누가 있나 하고 보면 놀라지 마세요. 빠밤. 따라서 현재 중견수 포지션에서 장두성 선수가 많은 경험 쌓고 있는 중이면서 1군에서 경험치도 있는 만큼 최근 경기 타율을 주목해볼 만하며 본인의 장점인 빠른 발을 앞세워 도루 역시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최근 타율이 되게 좋아졌어요. 장두성 선수가 1군 올라왔을 때 타격이 굉장히 아쉬웠었는데 총 평균 타율은 별로 좋지 않지만 최근 10경기 타율이 굉장히 좋아졌다. 그리고 볼넷과 삼진 비율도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결국에 정리를 해보면 현재로서 김재우 선수 1군 출장하며 수비에서 에러를 줄여주거나 신용수 선수가 조금 더 많은 기회를 통해서 타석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경기 후반에는 최민재 선수가 대수비 혹은 대주자로 활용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또한 2군에서는 장두성 선수에게 꾸준한 경험 부여해주며 미래를 도모하고 다가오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좋은 외야수 자원 알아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최악으로 다다르게 되면은 정훈 선수가 다시 중견수를 하는 방안과 겨울에 FA 시장에서 뛰어난 중견수 영입 혹은 트레이드를 생각해 봐야겠지만 팀 방향성에 비춰본다면 가능성은 조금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올림픽 브레이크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추재현 선수의 복귀가 그리 멀지 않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결국 혼자서 모든 경기를 커버하기에는 분명 부침이 있을 것입니다. 팀을 위해서, 선수 각각을 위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서 추후에 긍정적인 경쟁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슉.
그래서 지금 롯데자이언츠 1군과 2군 중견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차후에 출루율도 좋아지고 있고 타격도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발이 빨라서 도루가 가능한, 그러니까 주루 플레이가 가능한 장두성 선수가 많은 성장을 빠르게 이루어서 올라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이고요. 어서 빨리 추재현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되어서 얼굴을 보기를 바랍니다. 3주 정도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 체력 회복하고 올라왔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 경기 중반 될 때까지 순위 싸움 놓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희망 놓지 않고 계속 응원해 볼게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댓글 항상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항상 아프리카에서 야구 같이 보기 중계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놀러와 주시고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